후쿠오카 식도락 여행 이 탄. 정말 좋은 날씨의 후쿠오카 먹방입니다. 일 탄에서 먹으려다가 못 갔던 일본 가정식 스타일의 생선조림집에 갈 거예요. 쇼쿠도 사카나야 쇼넨이라는 곳입니다. 오늘은 문을 열었네요. 매장은 매우 작은 편이고 두 시에 방문해서 웨이팅은 없었어요. 제가 들어오고 나서 바로 만석이 됐습니다. 일본어 메뉴판이 있지만 사장님께서 영어도 가능하시고 저는 구글에서 사진을 보고 메뉴를 골랐습니다. 정말 따뜻한 느낌의 식당이죠. 가정식의 끝판왕 자기 멋대로의 컵이 되어 있습니다. 음식이 나왔어요. 제가 주문한 가자미조림입니다. 너무 부드럽고 달짝지근하고 정말 입에서 녹아내려요. 정말 촉촉하고 탱글해 보이죠? 전혀 짜지도 않고 달달한 맛에 또 오고 싶은 곳 베스트에 꼽혀요. 자판기가 무척 많은 나라입니다. 그럼 저도 하나 사 먹어야죠. 어린이용 박카스 맛이에요. 비추입니다. 점심을 먹었으니 이번에는 저는 점절을 먹으러 가볼게요. 조금 멀리 갈 거예요. 조용한 곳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하카타역에서 이십 분 거리에 떨어져 있는 동네인데 일본 가정식 미도리 식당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도 정말 따뜻한 분위기의 식당이었어요. 치킨 남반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저는 알쓰이기에 콜라를 주문했습니다. 치킨 남반 등장! 치킨이 후라이드처럼 바삭할 줄 알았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완벽하게 촉촉했어요. 소스는 또 느끼하지도 않았고요. 적당히 새콤하고 치킨과 잘 어울렸어요. 치킨 남바라는 메뉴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네요. 이제 후쿠오카는 노을이 오고 저녁을 준비하네요. 저녁을 먹으러 하카타역으로 복귀합니다. 장어덮밥을 판매하는 후지우나 식당이에요. 장어라 가격이 정말 무섭네요. 제일 싼 게 이천오백삼십 엔이었어요. 장어 도착! 처음은 그냥 먹고 두 번째부터는 녹차를 탄 오차츠케로 먹었어요. 또 먹고 또 먹고 감동의 맛은 없었어요. 경험으로는 좋네요. 저야를 먹기 전에 저는 잠깐 놀아보도록 할게요.
그냥 저야 먹으러 갈게요. 하카타역 지하 식당 코너입니다. 하카타 텐노 식당이에요. 연어를 판매하길래 먹으러 왔어요. 짜잔! 연어 정식! 짭조름하고 부드러운 연어였어요. 간단한 식사가 필요하시면 여기 정말 추천합니다. 이제 진짜 야식을 먹으러 갑니다. 이치란 라멘 본점. 정말 유명한 곳이죠? 주문을 해볼게요. 김은 맛있으니까 추가합니다. 먹고 싶은 대로 체크하는데 기본으로만 해봤습니다. 몰랐는데 뒷면에 한국어가 있었네요. 열두 시가 너무 밤인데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요. 저도 삼십 분 웨이팅하고 들어왔습니다. 직원을 구하고 있네요. 저도 외노자가 될 김 등장! 그리고 바로 라멘 등장! 이타다키마스. 면도 맛있고 국물도 맛있고 다음에는 더 맵게 먹어볼까 봐요. 구수 개운하고 만족스러운 야식입니다. 추천해요. 다음 편은 후쿠오카 관광 쇼핑 브이로그입니다. 그럼 안녕!